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열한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십자가에 달린 죄인의 행진곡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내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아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가 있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올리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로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열네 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열네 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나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백오십삼 분, 두 시 삼십삼 분, 부활주일 오후 두 시 삼십삼 분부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띠가 연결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어느 곳에서든지, 어느 민족, 어느 나라에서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크리스찬들은 이 띠를 띄어가면서 연결시켜가면서 하얀 옷이 되어갈 것입니다. 백오십삼 분이라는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입니다. 많은 관심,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말했으리라. 너희를 위해 처소 예비하러 가노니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들어갈 수 있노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저 같은 자에게도 보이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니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만왕의 왕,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의 구원자 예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말했으리라. 너희를 위해 처소 예비하러 가노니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가는 곳에 그 길을 너희가 알리라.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가 가로되 주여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여 아버지께로 들어갈 수 있노라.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묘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리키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